얼마 전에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어요. 실제로 영수증엔 햇반이라고 적혀 있었지만 배달이 온 건 경쟁사의 오뚜기밥. 네티즌들은 스팸을 시켰는데 런천 미트 온 격이다. 햇반이라고 써놓고 오뚜기밥을 주면 사기다. 이런 댓글을 달았는데요. 햇반이 오뚜기밥보다 비싼 데다가 햇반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즉석밥을 통칭하는 대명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일어난 참사라고 <laughs> 할 수 있겠죠. 대한민국에서 햇반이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해프닝인데, 재미있는 건 이와는 정반대인 사건도 있었다는 거예요. 문제가 된 식당은 햇반을 만드는 CJ가 운영하던 일식집 우오스시. 청담동에 위치해 있던 이 식당은 런치 10만원, 디너 20만원에 소위 말하는 하이엔드급 오마카세 스시집이었어요. 미슐랭 가이드에도 2년 연속이나 선정됐을 정도로 큰 인기를 끈 식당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집에서 제공한 밥이 햇반이었다는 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발생합니다. 왜 이런 고급 식당에서 햇반 같은 인스턴트 밥을 내놓느냐며 손님들의 불만이 터져나왔죠. CJ 측에선 직접 밥을 짓는 것보다 햇반을 내는 게 더 비싸고 밥통에 오래 보관된 밥보다 햇반이 훨씬 맛있다는 주장을 펼쳤어요. 하지만 여론의 뭇매를 맞고 햇반을 쓰지 않겠다고 선언했지만 결국 식당은 6개월 만에 폐업을 하고 말았는데요. 비록 식당은 폐업했지만 미슐랭 가이드에 올랐다는 건 햇반과 갓 지은 솥밥 맛이 별다른 차이가 없었다는 걸 입증한 셈이기도 해서 오히려 햇반에게는 바이럴이 된 사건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게 하죠. 햇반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 또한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대체 어떻게 만들었길래 상온에 보관하면서 유통기한이 9개월씩이나 될 수 있느냐, 방부제 범벅 아닐까 하는 의심 때문일 텐데, 그도 그럴 것이 장기 보존식품의 대명사 라면의 유통기한도 고작 6개월밖에 안 되는데 쌀도 아닌 밥이, 게다가 엄청난 밀봉이 된 것 같지도 않은데 어떻게 그 오랜 시간을 견딜 수 있는지 잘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사실이에요. 이 비밀을 풀기 위해선 햇반이 처음 국내에 출시됐던 96년으로 가보도록 해요. 당시 국내에 즉석밥 카테고리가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건조된 밥에 뜨거운 물을 부어 먹는 알파미도 있었고요. 밥을 진공 포장한 상태에서 고온으로 멸균시키는 레토르트밥도 존재하던 시절. 실제로 CJ에선 즉석밥 시장에 뛰어들기 위해서 알파미와 레토르트밥을 염두에 두고 시제품을 만들어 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군대에서 전투식량 먹어본 군필자들은 알겠지만 두 제품 다 맛보다는 장기 보존에 초점을 맞춘 기술들이 적용돼 있기 때문에 먹을만은 하지만 결코 맛있지는 않은, 그리고 결정적으로 식감이 진짜 별로거든요. 알파미는 수분감이 부족해서 생쌀을 먹는 느낌이고, 레토르트밥은 과조리되어서 질퍽질퍽, 볶음밥이나 비빔밥 형태의 제품이면 몰라도 식감과 냄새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흰 쌀밥을 알파미나 레토르트로 만든다는 건 밥에 진심인 한국인들을 무시하는 행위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CJ는 새로운 공법을 찾기 위해 일본으로 눈을 돌려요. 같은 시기 일본에서는 이미 무균 포장법을 이용해서 밥맛을 거의 그대로 살린 즉석밥이 인기를 끌고 있었거든요. 문제는 국내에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무균 포장 설비를 만드는데 초기 투자비만 약 100억이 든다는 거였어요. 가정집에서 맨밥을 사 먹는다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던 90년대 시절에 성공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즉석밥 설비에 당시로선 거액인 100억을 투자한다는 건 대기업이라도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겠죠. 실제로 햇반 출시 이후 2002년에 농심이 이 시장에 뛰어들기까지 약 6년간을 CJ 혼자 무주공산에서 햇반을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된 투자로 인해서 손익분기점을 못 넘기고 있었으니까 당장의 이익을 생각했다면 투자를 안 하는 게 맞았겠지만 앞으로 한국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급격히 바뀔 것이라고 내다본 CJ가 과감하게 투자를 결정하고 시장이 커질 때까지 몇 년간을 버텨내는 데 성공하면서 2020년 현재 4,500억으로 커진 즉석밥 시장에서 독보적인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세상에 없던 새로운 카테고리가 출시되면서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도 햇반의 숙제였어요. 그리고 햇반 광고의 변천사를 보고 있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즉석밥에 대한 인식 변화를 일목요연하게 알 수 있는데요. 출시 초기 90년대엔 밥이 떨어졌을 때 비상용을 강조하면서 급할 때 한번 드셔보세요, 이런 포지셔닝을 잡았단 말이죠. 그런데 2000년대 들어서 즉석밥의 인식이 개선되기 시작하니까 드디어 밥맛을 어필하기 시작해요. 갓 도정한 쌀이라는 걸 강조하고 엄마가 해주신 밥이라는 도발적인 카피도 쓰죠. 본격적으로 집밥과 맞다이 한번 떠보겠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2010년대 들어선 햇반 키즈들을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어릴 때부터 햇반이란 걸 먹고 자란 세대들이기 때문에 인스턴트 밥에 거부감도 없고 굳이 밥맛을 강조하지 않아도 되죠. 어차피 맛있는 건 다 아니까. 항상 우리 주위에 있는 친한 친구라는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 중인 것 같은데 이런 햇반 이미지의 치명적인 게 바로 방부제를 쓰는 거 아니냐, 혹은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 거 아니냐 하는 논쟁일 거예요. 자, 그렇다면 햇반은 어떻게 방부제 없이 9개월간이나 상온에서 보관이 가능할까요? 그 비밀은 햇반을 만드는 공정에 있어요. 우선 도정에서 씻은 쌀을 용기에 넣은 채로 고온 스팀으로 살균을 합니다. 이렇게 살균을 끝낸 쌀에 정제수를 넣고 밥을 짓고 자외선으로 살균한 필름으로 밀봉하면 끝. 이 모든 과정이 사람 없고 세균 없는 전자동 클린룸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9개월이라는 오랜 기간 보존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얇은 비닐 한 장으로 어떻게 공기와 세균을 막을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래봬도 총 4겹으로 만들어진 필름이라 완벽하게 외부 공기를 차단해 준다고 해요. 그런데 이론적으론 상온 보관이 문제 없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가슴에서 <laughs> 거부할 때가 있죠. 실내 온도가 40도씩 찍히는 우리나라 여름 환경에서 혹시라도 햇반이 상할까봐 난 죽어도 냉장고에 보관할 거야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런데 CJ 측에선 햇반을 절대 냉장 보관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밥맛의 핵심은 전분인데 냉장고 같이 찬 곳에 오래 보관하면 전분의 노화가 진행되어서 밥맛이 뚝 떨어진다는 게 CJ 측의 설명. 햇반이 처음 출시됐을 때 보관과 운반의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사각형으로 출시됐거든요. 그런데 밥그릇, 국그릇이 전부 동그란 형태인 우리나라 밥상에서 네모난 플라스틱 그릇이 올라가 있는 게 아무래도 이상하다고 생각한 CJ는 디자인을 동그라미 형태로 바꾸게 되는데요. 힘없이 축 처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총 20각형의 형태로 엣지를 줬고요. 바닥을 움푹 파놓은 건 전자파가 밑으로도 잘 들어가서 밥이 골고루 데워지도록 한 건데, 미세하게 나있는 주름 역시도 전자파가 잘 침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기술이에요. 그런데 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용기와 필름, 요게 또 우리들 마음 한구석에 영 찝찝하게 남아있는 게 사실이죠. 용기째로 고온으로 살균하고 밥도 짓고 전자레인지에서 갓 꺼낸 뜨끈뜨끈 김이 나는 햇반을 보고 있으면 왠지 환경 호르몬도 뿜어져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잖아요. 햇반 용기와 뚜껑은 전부 폴리프로필렌이라는 재질로 만들어져요. 폴리프로필렌은 비교적 높은 온도에서도 구조가 안정적이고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자유로운 물질이어서 플라스틱 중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지거든요. 주사기 같은 의료기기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어도 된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햇반을 먹을 때마다 우리들을 고민하게 만드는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마치려고 해요. 햇반을 렌지에 돌리기 전 우리는 항상 고뇌에 빠집니다. 하나만 돌리자니 모자랄 것 같고 두 개를 돌리자니 남을 것 같은 마법의 용량 210g. 물론 요즘엔 큰 공기, 작은 공기도 나오고는 있지만 왜 하필 표준 용량을 250도 아닌 210이라는 애매한 무게로 잡았을까? 비빔면처럼 두 개를 끓여 먹게 만드는 상술 아니냐는 <laughs> 의심이 들기도 하죠. 그런데 대단히 충격적이게도 햇반 출시 당시 남녀 밥 한 그릇의 양을 조사해서 평균 치는 숫자가 바로 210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나 당연하게도 남자한텐 좀 적고 여자한텐 좀 많은 희한한 용량이 탄생한 셈이었죠. 식당 공깃밥이 1,000원이던 시절에 1,050원에 출시된 햇반의 용량이 더 컸었다면 가격 또한 높아질 수밖에 없어서 가격 저항선을 최대한 낮추기 위한 고심의 흔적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